오늘의 묵상 열여섯 번째 시간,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묵상의 말씀은 시편 백칠 편 삼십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평온함을 인하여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저희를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한 번 더 읽습니다. 저희가 평온함을 인하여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저희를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엘리자베스 키블리로스와 데이비드 캐슬러가 함께 서술한 베스트셀러 인생 수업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별에 이를 수 없는 것은 불행이 아니다. 불행한 것은 이룰 수 없는 별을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뭔가를 생각하게 하고 공감하게 하는 말입니다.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꿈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이 불행이 아니라 이룰 수 없는 꿈이라도 그 꿈을 가지지 않는, 그 꿈이 없는 삶이 불행이라는 것입니다. 즉 이룰 수 없는 꿈이라도 꿈을 가지고 사는 것이 행복임을 말해줍니다. 단테 하면 대서사시의 신곡을 저술한 작가로 널리 알려진 분입니다. 특별히 지성인들은 단테의 신곡을 인간의 손으로 만들어낸 최고의 걸작이라고 평할 만큼 유명한 책입니다. 단테의 신곡은 단테가 이탈리아에서 추방을 받고 방랑하던 시기, 즉 고난과 어둠의 시기에 무려 십구 년에 걸쳐서 저술한 것으로 기독교인들의 필독서가 되기도 합니다. 신곡의 첫 문장은 눈을 떠보니 어두컴컴한 숲속이었다 라는 말로 시작되어 긴장감을 고조시킵니다. 특히 단테의 신곡 지옥편에 보면 지옥의 입구에 이런 간판이 걸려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오는 자는 일체의 희망을 버려라. 여기에 들어오는 자는 일체의 희망을 버리라. 이 말은 지옥의 가장 정확한 표현일 것입니다. 즉 지옥은 어떤 희망조차도 존재하지 않는 곳이라는 말입니다. 인간을 지옥으로 이끄는 마귀의 전략은 어떻게 인간에게서 희망을 빼앗아가서 인간을 지옥으로 몰아가는 것입니다. 마귀는 그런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희망을 안겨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어떤 형편에 놓여 있든지 말입니다. 시편 백칠 편 삼십 절 오늘 묵상의 말씀이죠. 같이 읽어볼까요? 저희가 평온함을 인하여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저희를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신다고 하셨습니까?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하셨습니다. 소원의 백고동이 울리는 그런 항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볼 수 있는 대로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미래와 희망은 무엇일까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던 절망적 인간에게 네 자리를 들고 가라 하셨습니다. 희망을 안겨주신 것입니다. 현장에서 간음하다 끌려온 여인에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역시 미래라는 희망을 안겨주신 것입니다.
슬픔과 절망에 놓인 나인성 과부와 그의 아들에게도 희망의 내일을 안겨주셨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죄로 인해 절망에 빠진 우리 모두에게도 희망을 안겨주셨습니다. 내가 하는 일들 속에서, 내가 머무는 그곳에서 희망을 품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내일도 있습니다. 영원 있습니다. 시편 백칠 편 삼십 절 오늘의 묵상의 말씀 다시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평온함을 인하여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저희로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감사합니다.